오늘은 엔드밀 가공 작업 준비 및 육면체 가공하기를 학습합니다.
밀링의 종류에는 일반형, 생산, 특수형이 있는데 우리가 보고 있는 요 밀링은 그 스핀들이 아래를 보고 있어서 수직형 밀링이라고 해요.
네. 네. 네.
요거 말고 또 이렇게 스핀들 이렇게 수평으로 되는데 그건 무슨 형?
수평형 밀링입니다.
그치. 이 수직형 밀링에는 작업 방법에 따라서 뭐 카타로 평면 작업도 할 수 있고, 뭐 end mill을 껴가지고 T-홈, T-커터, 홈 작업, dovetail angle 작업을 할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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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평 밀링에 무슨 작업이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이제 수직형에서 못할 수 있는 특수 작업이 있는데 그 작업 방법에 따라서 측면 홈 가공이 가능하고 그 involute 기어 가공이 가능해요.
네. 아.
지금까지 이제 밀링의 종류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저 작업 전에 밀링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기어, 저 기름 박스가 보이잖아?
네.
요게 그 이 습동류예요. 그래서 밀링 그 테이블 같은 거 움직일 때 이 기름이 공급돼서 그 이게 원활하게 움직일 때 쓰는 거니까 항상 이 레벨 한번 체크를 하고 뒤쪽으로 한번 와볼까?
아. 네. 네.
그 이쪽에도 지금 레벨 게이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기어박스 오일이어서 여기 레벨 있잖아.
네.
여기 하이하고 로우 있는데 이 중간에 항상 있는 거를 기계 전에 점검을 해야 돼요.
네.
한번 작동 한번 해볼까?
아. 아.
여기서 한번 테이블 좌우 상하 높이 한번 작동 한번 해봐. 잘 작동하나?
밀링머신 작업 전에는 점검이 필요한데요. 밀링머신의 이송 상태를 수동으로 확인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Knee 상하 이송은 중량물의 이송이므로 핸들의 끼움 홈이 완전히 끼워지도록 왼손으로 밀어 끼워짐을 확인하고 천천히 돌려서 상하 이송을 해야 합니다.
괜찮아요. 문제 없네. 어, 오케이.
네. 네.
문제 뭐 점검해보니까 뭐 여기 뭐 기본적인 문제는 없네.
네.
음. 축별로 자동 점검 한번 해볼까?
네.
조작판의 자동 이송 스위치를 켭니다. 테이블의 자동 이송 조작 레버를 좌우로 조작합니다.
테이블 뭐 좌우 이동 괜찮고 한번 전후로 한번 전후 이동. 어.
새들의 자동 이송 조작 레버를 상하로 조작합니다.
오케이.
확인 후 이송 조작 레버는 중립에 놓습니다. 이송 스위치를 조작하여 knee의 상하 이송 상태를 확인합니다.
오케이. 자동 이동 됐고 한번 급속 이동을 한번 테이블 한번 해봐.
네.
급속 이송 레버를 위로 올려 테이블의 좌우 급속 이송을 확인합니다.
전후. 또 반대로.
급속 이송 레버를 위로 올려 새들의 전후 급속 이송을 확인합니다.
knee의 상하 이송은 급속 이송이 되지 않는데요.
원장님, 이거 상하는 왜 급속이동이 없는 거예요?
어, 그거는 요 카타하고 공작물이 혹시 가까이 있을 때 작동시켜서 확 부딪힐까봐 상하 운동의 급속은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네. 아,
태수 학생, 다음은 주축 한번 회전수 변속을 한번 해보자고.
네.
요게 주축 변환 레버예요.
네.
여기 이제 숫자에 써 있듯이 요 눈금이 맞으면 그 알피엠이 이제 주축이 도는 거죠. 오백, 오백이십 정도로 한번 돌려볼까? 어? 이게 잘 안 돌죠?
네.
이럴 때는 오른손으로 카타를 살짝 돌려주면서 여기 기어 걸려요.
아,
칠백오십 한번 돌려봐봐. 요게 한 뭐 중속 개념이잖아?
네.
뭐 이 기계도 제일 빠른 한번 천사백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네.
정지했고 안 돌아가면 살짝 돌려주고, 자, 오케이. 이게 이제 가장 빠른 천사백 알피엠. 꺼보.
아,
커터가 돌 때는 안전을 위해 보호대를 꼭 놓아주세요.
아, 지금까지 이제 기어 변속하면서 우리 주축 속도를 한번 테스트했잖아.
네. 네.
자, 시험 한번 본다. 태수 학생이 저 주축에 레버의 그 눈꼴 보지 않고 이 속도가 얼마인가 내가 한번 할 테니까 맞춰봐.
네. 네. 어, 어려울 것 같은데.
알피엠 얼마 정도 될까요?
칠백오십이요.
오, 어떻게 알았어?
맞아요?
<laughs>
정말 대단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렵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오백이십 알피엠으로 변속했습니다. 맞출 수 있을까요?
지금 회전수가 얼마일까요?
오백이십이요.
오, 딱 맞췄습니다. <laughs> 오, 잘하는데? <laughs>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밀링머신은 일반적으로 사용 목적에 따라 분류되며 가공용 밀링머신은 수직 밀링머신이나 수평 밀링머신을 주로 사용합니다. 밀링머신 작업을 하기 전에는 점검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각 부분의 유면계로 윤활유의 유량 상태를 점검합니다. 밀링머신을 수동으로 조작해 이송 상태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테이블 좌우 이송, 새들 전후 이송, knee 상하 이송 순으로 점검합니다. 밀링머신은 자동 이송도 가능합니다. 테이블의 자동 이송 속도 변속 핸들을 조작하여 속도를 저속으로 변환한 후 자동 이송 스위치를 켜면 되는데요. 각 부분의 자동 이송 조작 레버로 이송 상태를 확인하고 확인이 끝나면 조작 레버는 중립에 놓습니다.
다음은 밀링머신의 급속이송을 확인합니다. 테이블의 자동이송 속도 변속 핸들을 고속으로 변환하고 자동이송 스위치를 켜는데요. 급속이송 레버를 조작하면 급속이송을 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의 상하 급속이송은 밀링의 테이블과 주축대의 거리가 짧아 안전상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